이 아이가 여기 와서 밥 먹는 아이인가요?
예, 동글이. 동글아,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우리 동글이. 아유, 이거랑 가져왔네. 이거 구내염 뭐 걸린 애들 먹으라고 작은 사료예요.
여기 매일 이렇게 와서 밥을 주세요?
예, 내일. 내일 비 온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덮어놔야 돼. 쟤는 이가 아파서 못 먹어서 캔을 잘 먹더니만 요새는 잘 안 먹더라고요.
네.
아, 가지마, 이리 와. 어, 어, 어. 응.
얘 이름이 뭐라고요?
대장이요. 얘가 열두 살인가 그래요. 작년에 죽는 줄 알았어요. 얘가 지금 눈도 안 좋고.
음.
그래서 내가 어제 항생제 한번 먹였는데, 대장아, 할머니 봐봐. 이거 봐요. 눈이 안 좋죠? 얼른 가. 저 씩씩이도 있는데.
지금
얘, 얘는 구내염 걸렸어요. 삐쩍 말랐어요.
아,
이거 항생제예요, 그냥.
아, 항생제?
이거 먹으면 잠깐 효과는 있더라고요. 쟤는 지금 제 얼룩이는 내가 두 번, 두 차례 먹였어요.
네.
어, 먹어, 먹어. 어, 이리 와, 이리 와. 씩씩아, 이리 와. 어. 얼룩이 먹어, 괜찮아. 그래도 먹어야 돼. 씩씩아. 어, 이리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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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꿀밤아, 꿀밤아. 여기 들어와서 이쪽에 밥 좀 주고, 그리고 이제 요 라인을 따라서 가고 있거든요. 이제 부분 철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서 지내고 있는 고양이들이 한 몇 마리 정도 돼요?
근데 눈에 띄는 애들은 보면은 한 스물다섯 명, 서른 명 그렇게 돼요. 구청에서 말씀을 하셔가지고 조합장님이 허락하에 이제 밥을 주고 있는 상황인데, 아, 칠월 말까지만 주라고 이제 통보를 받았어요. 지금 여기 있는 애들 먹어야 되는데 먹지 못하는 상황이 되니까 캣맘으로서 마음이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일단
음.
해놓고
십오 년 정도 전부터 교통사고 난 고양이를 제가 치료하면서 이렇게 챙겨주다가 요번에 또 이제 제가 밥 좀 주려고 하다가 캣맘을 만난 거예요. 혼자서 너무 고생스럽게 다 하고 계시더라고요. 사료도 좀 보태드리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또 여기 재개발 지역 철거하게 되면 고양이들이 이제 또 생명 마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갖고 그런 부분 때문에 구청에도 이제 민원 넣고 좀 어떻게 좀 해달라고 이제 또 요청도 해보시고 하셨더라고요. 혼자 힘으로는 너무 힘드신 것 같아갖고 도와줄 수 있는 방법 생각하다 보니까 이렇게 제보하게 됐어요.
지금 이제 캐마님 다리가 약간 불편해 보이시는데, 예.
오른쪽 무릎에 연골이 찢어져 가지고 통증이 심해요.
음, 힘들지 않으세요? 매일.
아유, 힘들죠. 집에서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나와서 집에 들어가면 열 시에서 열 시 반 돼요. 어, 엄청 힘들더라고요. 여기는 한 사람도 안 살아요. 다 빈집이에요. 일포, 또순아, 맘마 먹자. 맘마. 어, 어, 여기 있다. 얘네 둘이 커플이에요. 꼭 같이 있어요. 음, 얘들도 먹던 것만 먹어요. 이상하게. 아이고. 어. 후. 후. 어. 사 개월부터 밥 준 애예요. 그래서 얘는 손을 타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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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거 엉겨 붙어가지고 내가 다 잘라준 거예요. 싹.
음,
<laughs> 근데 남아, 남들이 오면 도망가요.
예.
후. 쟤는 건강이.
음,
얘 엄마를 그렇게 괴롭혀요.
예.
그래서 제가 나타나면 똑순이가 뭐 안 나타나요. 네가 똑순이, 얘가 엄마예요.
아,
이쪽에 보면 유기견 털 이렇게 회색에 끼는 애 있어요.
음,
걔가 애비고 얘가 엄마예요.
음.
자다 나왔어? 이거 뭐 쟤만 경계해.
이 안에도 이렇게 많네요, 고양이가.
응. 아야야. <laughs>
<laughs>
아야야야야야야. 그림은 하고서는 할머니한테 비벼대.
지금 길고양이들 밥 주신 지가 지금 사 년 정도 되셨어요.
네, 이천십구 년부터 줬어요.
어,
원래는 똑순이가 요 집에 사는데 전에 주시던 분이 이사 가게 되니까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음.
또 저 밑에 아가씨가 줬었는데 작년 팔월까지 밖에 못 한다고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는 또 그 아래까지 제가 주고요.
밥을 주시던 분들이 이사를 가면서 그 자리까지 다 맡아서 밥을 주게 되시네요.
예. 네네네. 넘겨받게 된 거죠.
왜냐면 애들을 굶길 수 없잖아요.
지금 그러면 이쪽 지역은 다 이제 어르신께서 다 주시는 거죠?
네, 저 혼자 이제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예, 예. 예. 여기 작년에 동물단체에서 여기 중성화를 좀 해줬다고요.
예, 예. 그쪽에 이제 후원하시는 분이 이제 신청을 해서 두 차례 했어요.
그쪽, 음,
한 사십 마리 했어요.
음. 수술이 안 된 아이들도 한, 한 여섯, 일곱 마리 돼요?
예, 예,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저쪽에 세 마리, 아까 네 마리, 여기 까만 애가 한 마리 있고.
음,
푸동아! 이리 와! 맘마 먹자! 푸동아! 얘가 저기 푸 동생이. 응. 응. 어, 저러. 어. 응. 응. 애가 삐쩍 말랐어요. 오 일 동안 못 먹어가지고. 음. 다리를 찔뚝거려요, 지금도. 병원에 데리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잡을 수는 있죠. 그 이동장은 집에 있어요. 있는데 얘를 병원에 데려갔다가 여기 도로 놔주면 다시는 못 잡잖아. 그것 때문에 지금 내가 망설이고 있는 거예요. 다리 찔뚝거려요. 큰일 났네, 이거. 어제보다 더 심한 것 같아. 한 삼, 사 일 지켜보다가 저거. 얘가 깜장이에요. 왜 이렇게 울, 우는 소리를 해? 이리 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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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가서 먹어. 얘가 찔뚝거렸었는데 지금 나아졌어요.
네. 아,
먹으리 많지가 놓고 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영양분이 다 빠져나갈 것 같아요.
네. 그 팔월부터 무슨 석면 작업을 한다고요?
예, 여기 지금 여기가 A구역인데 B구역은 성명작업 끝났어요. 근데 여기를 한대요. 한 한 달 정도 한다 그러는데, 그래서 저보고 들어오지 말라고 통보를 했어요.
혹시 B구역 쪽에도 고양이들이 있어요?
거기 있는 고양이는 두 마리가 있어요. 걔네들은 두 마리 다 허피스 걸린 애들인데 사월 달에도 기침을 하고 비쩍 말라가지고 제가 본 거는 죽을 때 기다리는 애 같았어요.
음.
항생제 두 차례 먹여가지고 조금 나아졌는데 아직도 기침을 해요.
여기 겨울에 사람이 안 사니까 추우니까 음. 이제 겨울집을 한 열두 개 만들어 가지고 겨울 내내 핫팩 이십사 시간짜리 핫팩 사가지고 넣어줬거든요. 애들 들어가서 잠자게끔 하려고.
음.
지금
네, 얘네들이 지금은 뭐 이렇게 지내는데 본격적으로 여기도 철거가 들어가면 그쵸.
그렇죠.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는데 얘들은 여기를 부숴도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무조건 사람들은 그냥 밥, 안에 밥 주면 안 된다. 안에 밥 주면 당신이 얘들 죽이는 거다. 또 이러는 사람도 있어요. 그 소리 들을 때 진짜 청천벽력 같은 소리죠.
음.
난 얘들 하루라도 밥을 더 먹여서 좀 살아가게끔 하는데,
근처로 이주방사나 이런 것도 좀 어려운 상황인가요?
예, 여기가 칠 구역이고 그 뒤쪽으로 팔 구역인데 팔 구역도 지금 다 이렇게 이주하고 있고 칠 구역도 멀지 않아 이제 내년이나 이주 계획이 있어요. 근데 저쪽에 방사를 하면 이런 도로길 하나 놔두고 여기 육 구역이기 때문에 애들이 일로 들어오죠. 이게 굉장히 심각한 일인데 누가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여기 있는 고양이들을 저는 좀 어디 좀 안전한 데로 이주를 이렇게 했으면 좋겠거든요. 좋은 데로도 입양 갔으면 좋겠고, 그게 좀 바람이에요.
어, 양이들 생각하면 너무 불쌍해서 제가 밥을 못 주면 이쪽 애들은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고통스러워서 밤에 잠도 못 자요, 사실은. 지금 밥 사서 먹이는 것조차도 진짜 겨우겨우 하고 있는데 얘들을 이주해서 어떻게 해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음.
혼자서 너무 힘드니까 주변에 여럿이서 좀 같이 힘을 좀 보태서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예, 그렇게 해주시면은 너무
예.
음.
감사하죠.